I'm going to get out of here.
천구백육십구 년 시월 삼십일 노스캐롤라이나의 바클리 코브 마을의 자랑이자 전도 유망한 쿼터백 체이스 앤드루스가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됩니다.
One way or the other. In town, they tell the story of the marsh girl, the one who grew up alone in the wild.
높은 화재 감시탑 아래 진흙 구덩이 속에 처박힌 그의 시체. 보안관은 사고사가 아닌 살인을 직감합니다.
But they never really knew me.
하지만 기묘하게도 현장에는 그 어떤 발자국도 지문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Like most stories, the facts don't weigh into it.
마치 유령이 다녀간 것처럼 말이죠. 마을 사람들의 의심은 단 한 곳, 습지로 향합니다. 그곳에는 문명과 동떨어진 채 야생동물처럼 살아가는 한 여자가 있었으니까요.
I didn't know how to do life.
사람들은 그녀에게 이름 대신 멸칭을 붙였습니다. Marsh Girl, 습지 소녀.
I was better off learning from the marsh.
편견은 증거보다 빨랐고 소문은 사실보다 강력했습니다.
I hear y'all buy mussels.
오늘 로드쇼에서는 전 세계 천오백만 독자를 울린 소설, 원작 가장 아름답고도 잔혹한 생존기 영화 가재가 노래하는 곳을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The marsh taught me how to survive, but it couldn't teach me everything.
습지는 죽음을 덮어주지만 결코 비밀을 덮어주지는 않습니다.
You can't live alone in the marsh forever. Watch me.
과연 그녀는 살인자일까요?
All right.
아니면 편견의 희생양일까요? 이야기는 천구백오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섯 살 소녀 키아의 기억 속에 가장 선명하게 박힌 장면은 엄마의 뒷모습입니다. 전쟁의 트라우마로 폭력귀가 되어버린 아버지. 그의 구타를 견디다 못한 엄마는 어느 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습지 판잣집을 떠납니다. 어린 키아는 마당에 서서 엄마가 늪지대의 오솔길 끝으로 사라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하지만 엄마는 돌아보지 않았죠. 엄마가 떠나자 언니와 오빠들도 차례로 집을 나갑니다. 가장 똑똑했던 오빠 조디마저 떠나던 날 그는 키아에게 말합니다. 가장 위험해지면 가재가 노래하는 곳으로 숨어. 그렇게 여섯 살 소녀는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와 단둘이 남겨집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키아의 결핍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녀에게 사람이란 언제나 떠나는 존재, 나를 버리는 존재, 그리고 나를 때리는 존재였습니다. 키아는 살아남기 위해 아버지의 비위를 맞추며 요리를 하고 청소를 합니다. 잠시나마 아버지가 웃어주던 날들도 있었죠. 그리고 아버지는 키아에게 새의 깃털을 담을 수 있는 가방도 주십니다. 어느 날 떠난 엄마에게 편지가 옵니다. 키아는 매우 기뻐하죠. 하지만 아버지가 편지를 읽고 불에 태웁니다. 이 모습을 보고 울부짖는 키아. 아버지는 엄마의 모든 물건을 불에 태웁니다. 그리고 결국 아버지마저도 키아를 버리고 떠납니다. 이제 열 살 남짓한 소녀는 광활한 습지에 완벽하게 홀로 남겨졌습니다. 전기도 수도도 돈도 없는 고립무원. 보통의 아이라면 울다 지쳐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키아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울기를 멈추고 갯벌로 나갔습니다. 인간에게 버림받은 키아를 거두어 키운 건 자연이었습니다. 그녀는 새벽마다 홍합을 캐서 흑인 부부 점핑과 메이블이 운영하는 잡화점에 팝니다. 그들은 마을에서 유일하게 키아를 인간으로 대우해주는 사람들이었죠. 흑인이라는 이유로 차별받던 그들이 습지 소녀라는 이유로 차별받는 키아를 보듬어주는 이 장면은 영화에서 가장 따뜻하면서도 서글픈 연대감을 보여줍니다. 딱 하루 키아는 학교에 갔습니다. 하지만 생선 냄새가 난다, 글도 못 읽는다는 아이들의 조롱에 상처받고 다시는 학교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대신 그녀는 습지를 학교로 삼습니다. 새들의 깃털을 모으고 곤충의 껍질을 관찰하며 생물학적 지식을 쌓아갑니다. 이 영화의 영상미가 폭발하는 구간입니다. 빛나는 윤슬, 울창한 숲, 이름 모를 새들의 군무. 감독은 키아의 고독을 비극적으로만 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고독은 완전한 자유이자 자연과의 합일로 묘사됩니다. 키아에게 자연은 도덕적 판단을 하지 않는 유일한 친구였습니다.
자연에는 선과 악이 없습니다. 오직 생존만이 있을 뿐이죠. 이 가치관은 훗날 그녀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복선이 됩니다. 소녀가 여인이 되어갈 무렵 오빠 조디의 친구였던 테이트가 나타납니다. 그는 다른 남자들과 달랐습니다. 키아를 야만인이 아닌 같은 관심사를 가진 한 명의 여성으로 존중했죠. 두 사람은 말 대신 희귀한 깃털을 서로의 장소에 남기며 교감합니다. 글을 읽을 줄 알면 더 이상 외롭지 않아. 테이트는 키아에게 글을 가르칩니다. 키아가 처음으로 읽은 문장은 가재가 노래하는 곳이었습니다. 글을 깨우친 키아는 이제 생물학 책을 읽으며 자신의 경험을 학문으로 정립해 나갑니다. 테이트는 그녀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주고 그녀의 영혼을 알아봐준 첫사랑이자 구원자였습니다. 그리고 둘은 진심으로 사랑하는 관계로 발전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의 잔인한 패턴이 반복됩니다. 대학에 진학한 테이트는 칠월 사일에 돌아오겠다고 약속했지만 오지 않습니다. 키아는 칠월 사일 예쁜 드레스를 입고 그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오지 않았죠. 밤새 기다렸는데 나쁜 놈. 그는 문명 사회의 시선이 두려웠던 겁니다. 습지 소녀를 사랑한다는 것이 자신의 앞길에 방해가 될까봐 비겁하게 도망친 거죠. 키아는 또다시 버림받았습니다. 아빠가 엄마의 물건을 다 태운 것처럼 테이트와 추억을 태웁니다. 이번에는 마음을 통째로 내어주었기에 상처는 더욱 깊게 패입니다. 상처받은 영혼은 틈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 틈을 파고든 건 마을 최고의 킹카 체이스 앤드루스였습니다. 테이트가 정신적인 사랑이었다면 체이스는 육체적이고 본능적인 유혹으로 다가옵니다. 그는 키아의 야생성을 신비로워하며 소유하고 싶어합니다. 키아는 그가 나쁜 남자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았지만 지독한 외로움 때문에 그를 받아들입니다. 체이스는 달콤했습니다. 결혼하자고 했고 집을 짓자고 했습니다. 키아는 난생 처음으로 가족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습니다. 하지만 마을에 나간 키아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합니다. 체이스가 다른 여자와 팔짱을 끼고 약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키아에게 체이스는 연인이 아니라 위장을 하고 접근한 포식자였습니다. 거짓말이 들통난 후에도 체이스는 뻔뻔하게 키아를 찾아와 성폭행을 시도합니다. 그때 키아의 눈빛이 변합니다. 더 이상 겁먹은 소녀가 아닙니다. 그녀는 사냥감이 되기를 거부하고 생존을 위해 발톱을 드러냅니다. 테이트는 키아의 집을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키아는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체이스는 시체로 발견됩니다. 다시 현재의 법정입니다. 검사는 키아를 사형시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증거는 빈약했습니다. 키아는 사건 당일 다른 지역에 있었다는 알리바이가 있었고 현장엔 지문 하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검사는 붉은 털실을 증거로 내밉니다. 키아의 모자에서 나온 털실이 체이스의 옷에서 발견됐다는 것이죠. 이 재판은 살인 재판이 아니라 마녀 재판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자신들과 다른 삶을 사는 키아를 혐오했습니다. 그녀가 범인이어야만 마음이 편했으니까요. 은퇴한 변호사 톰 밀턴만이 유일하게 그녀를 변호합니다. 그는 배심원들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그녀를 배제했고 조롱했고 괴물로 만들었습니다. 그녀를 심판할 자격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증거 불충분. 결국 배심원들은 무죄를 선고합니다. 키아는 그제야 옅은 숨을 내쉽니다. 하지만 시청자인 우리는 여전히 찜찜합니다.
그녀의 알리바이에는 미묘한 시간적 공백이 있었거든요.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세월이 흘러 키아는 습지 전문가이자 작가로 성공하고 뒤늦게 돌아온 테이트와 평생을 함께하며 습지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그녀가 죽은 후 유품을 정리하던 테이트는 낡은 시집 하나를 발견합니다. 책장 사이에는 구멍이 뚫려 있었고 그 안에는 사라졌던 체이스의 조개 목걸이가 들어 있었습니다. 네, 범인은 키아였습니다. 그녀는 새벽 버스를 타고 몰래 돌아와 자신을 죽이려 했던 포식자 체이스를 감시탑으로 유인했고 그를 밀어 떨어뜨린 뒤 흔적도 없이 사라졌던 것입니다.
It's dangerous to live out here alone like this.
눈 위에 발자국을 지우듯 자신의 흔적을 완벽하게 지운 것이죠.
You're something else, ain't you?
이 반전이 주는 충격은 단순히 범인이 주인공이었다가 아닙니다.
Miss Catherine Clark is charged with the murder
그녀가 죄책감을 느꼈는가? 아닙니다. 키아에게 이 살인은 범죄가 아니라 생존이었습니다.
Chase Andrews.
위협적인 수컷을 제거하는 암컷 반딧불이처럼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한 자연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Prosecution has announced it will seek the death penalty.
자연에는 심판이 없다.
I'm going to get out of here.
그녀는 인간의 법이 아닌 자연의 법을 따랐을 뿐입니다. 이 완벽한 이야기 뒤에는 흥미로운 사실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원작자 델리아 오웬스는 실제로 아프리카 야생에서 이십삼 년간 동물을 연구한 동물학자입니다.
I will not live in fear.
소설 속의 생생한 묘사는 그녀의 실제 경험에서 나왔죠. 심지어 작가 본인도 과거 아프리카에서 미해결 살인 사건에 연루되어 조사를 받은 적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There were no footprints, fingerprints, nothing. Someone destroyed evidence.
소설과 작가의 삶이 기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또한 팝스타 테일러스위프트는 이 책을 읽고 너무나 큰 감명을 받아
I know you have a world of reasons to hate these people.
<laughs> I never hated them.
한밤중에 홀린 듯이 곡을 썼다고 합니다.
They hated me.
영화의 엔딩곡 캐롤라이너는 천구백오십 년대 악기만 사용하여 녹음되었는데 마치 습지의 유령이 노래하는 듯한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You want me to beg for my life? I won't.
가재가 노래하는 곳, 그곳은 문명의 소음이 들리지 않는 오직 생명 그 자체의
It's a dangerous world, isn't it?
I don't know if there is a dark side to nature.
소리만이 존재하는 깊은 야생을 뜻합니다.
Just inventive ways to endure.
키아는 평생 외로웠지만 단 한순간도 혼자인 적이 없었습니다. 습지가 그녀를 안아주었으니까요.
Against all odds.
로드쇼 구독자 여러분, 법은 정의를 말하지만 자연은 생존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키아의 마지막 선택을 용서할 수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로드쇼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잊을 수 없는 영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